빨리 와. 호야 생일 선물이야?
어. 아, 깜짝. 이거 다 꺼내보라고?
어, 오, 많이도 사왔네? 이거 뭐야? 장난감 그거 넣는 거 그거다, 그치?
그리고 이건 빽빽이.
삑삑이.
빽빽이 하나 더 있음.
뜯어줘야겠네. 편지? 로아가 읽어줘.
싫은데?
왜?
뒤에는 영어로.
진짜? 우와.
이따가 이건 읽어줄게.
지금 읽어줘.
이게 원래 호야 거였는데.
아, 진짜야?
맞아.
물고 흔드니까. 호야 저걸 좋아하네.
어우. 잠깐만. 그거
애냐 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다.
난리 났네, 난리 났. 아니야, 아니야. 응애, 여기.
애냐도 신상 좋아해.
아, 신상.
<laughs> 새거 좋아해.
와, 대박. 아, 왜?
관심도 없네.
와.
너무 웃겨.
자야 뺏겼어?
뺏겼다? 어떡해. 어떡해.
팔더라고.
아, 그래요?
세 개씩 안 팔고.
또 시작했네. 또 시작했네, 나. 아이고. 잘했자야?
안 뺏길라고. 호야는 흔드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
어.
참 특이하다, 참 특이해.
아니야, 호야는 근데 한 번씩 다 맛보는 거야.
응. 당신은 곧
뭐라고?
제.
<laughs> 오늘 행복한 날이네. 고기도 먹고. 로아가 줄래? 호야.
어딨다?
호야 여기 있잖아. 항상 그 자리에 있잖아.
내가 먹으면.
<laughs> 로아가 먹어. 호야는 자.
어, 호였다?
이 한 번만 해줘.
로아가 코로나가 끝나야지 여기를 올 수 있는 줄 알았나 봐.
아, 진짜요?
응, 코로나 언제 끝나냐고. 삼둥이네 보고 싶다고.
언제든지 와, 로아야. 혼자 와도 돼.
어?
지하철 탈 줄 알지?
지하철 타고 혼자 와. 로아 먹는 거 아니지? <laughs> 자야.
야, 자야, 자야.
왜 저러는 거예요? 어휴, 왜 저래? 호야. 응? 호야.
호야.
우리 호야. 이리 와, 잘 가.
어머, 얘 왜 이래?
그러니까.
얘 로아랑 정들었어.
어.
로아가 계속 과일 줬거든.
빠빠이.